오늘 밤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은요, 아, 속국시대 일삼팔 언약과 나의 이십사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요, 에, 이스라엘이 예, 그 속국시대를 살 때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에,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일삼팔 언약을 주셨습니다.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진짜 응답을 받아야겠다 싶으면요, 나의 이십사가 무슨 말인지 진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 여러분이 이십사 해가지고 안 될 일이 없고요, 이십사 안 해가지고 될 일이 없, 될 일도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에, 이십사를 하게 되면 누구든지 될 수밖에 없고, 이십사를 하게 되면은 무엇이든지 될 수밖에 없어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십사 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십사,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십사가 도대체 무슨 말이냐? 아, 우리가 얘기하는 이십사는요, 이십사 기록하라는 거예요. 만약에요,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일을 갖다가 이십사 생각하면서, 기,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기록을 했다. 얼마 안 가서 역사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얼마, 얼마, 얼마 안 가서요, 체험이 오게 돼 있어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틀림없습니다. 이거를, 이, 그, 안 해본 사람은 도저히 몰라요. 이, 이, 이걸 이십사 시 내가 이렇게 계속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이 기도, 기록을 안 해본 사람은 진짜 모릅니다. 에, 사실, 그, 사문을도 마찬가지거든. 사문을도 기록하는 겁니다. 사문을도 이 우리가 이제 톡에 올릴 때는 막 이렇게 막 그냥 몇, 몇 장 몇 절 이렇게 이, 하지만은 자기가 진짜 부딪힌 메시, 말씀을요, 성경 구절을 적, 적어야 돼요. 적어야 됩니다. 계속 적다 보면요, 어, 하나님 말씀이 내게, 하나님 말씀을 적는데, 하나님 말씀, 이제 묵상하면서 적는데요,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실제로, 실제로 그런 일이, 우리가 이제 그, 그, 십자가 이렇게 그 구원의 길 찾고 그리라는 이유는요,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예, 그 어떤 렘넌트는 기도수첩 펴놓고 이렇게 현장에서 앉아서 일하는 사람은요, 기도수첩 옆에 펴놔도 돼요. 펴놓고 계속 생각나는 적으면 돼요, 그냥. 노트를 펴놓더니 뭘 펴놓더니 펴놓고 계속 하루 종일 적으면 돼요. 누가 이 저 옆에 사람 자꾸 보려면 덮어놓다가 다시 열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게 어렸을 때부터 체질이 저게 돼야 되는데 체질이 안 된 거예요. 이게 다 이 기록하는 게 체질이 돼야 되거든. 맨날 자꾸 얘기하잖아요. 에디슨 얘기하고 정약용 선생 얘기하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제가 엊그제는요, 오죽하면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손자 아직 낳지도 않았지만은 나가지고 약간만 걸어다니면은 내가 산에 데리고 가가지고 맨발로 같이 걸으면서 조그마한 삽 갖고 가지고 땅 파가지고 거기다가 발 넣어놓고 의자에 앉아서 같이 이렇게 이십사 시 이렇게 기록하는 거, 책, 책 읽는 거, 이게, 보, 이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보여주고 싶어요. 왜 그러냐? 어렸을 때 각인돼 볼 수 있도록. 어렸을 때 진짜 각인돼야 되거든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 진짜 반드시 가르칠 거거든요. 우리가 이, 그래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가르칠 건데, 뭘, 우리 렘넌트들 솔직히 이번 주 강단 메시지처럼 하나님이 육체의 가시를 줘가지고 영적 서밋으로 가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우리처럼 육체의 가시를 줘가지고 영적 서밋으로 가게 만들 수 있도록 놔두면 안 돼요. 아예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십사 시 가르쳐가지고 이십사 시 기록을 가르쳐가지고 영적 서밋으로 갈 수 있도록 빨리 도와줘야 된다니까요. 만약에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영적 실패가 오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귀신에게 계속 기도하는 삼 단체에 평생 종노릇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키울 수, 키우면 안 되죠. 우리, 우리 렘넌트들을. 예, 그러면 왜 여러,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이, 이렇게 해야 되냐? 다른 거 아닙니다. 영적인 노마, 이 영적인 노마를 정복하기 위해서, 영적인 노마 정복하려면 반드시 이거 해야 돼요. 이십사 시. 영적인 노마가 그럼 뭡니까? 영적인 노마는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지요. 이 사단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우리 인간이 오직 나중심, 물질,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이라는 거 알고요. 그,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어디로, 어디로 끌고 들어가냐. 아, 사도행전 십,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이에요. 흑암 문화 속으로 끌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불신자 여섯 가지라는, 이 불신자 여섯 가지라는 멸망의 길로 그냥 몰아넣어버린 거예요. 멸망의 길로. 그러니까 이게 영적 노마거든요. 이게, 이게, 여기에 빠진 자들을 진짜 우리가 살리려면요, 반드시 이거 해야 됩니다. 반드시. 아주 지금 요즘 뭐 강하게 얘기하시죠?
이십사 이 기록, 기록하라고 굉장히 강하게 얘기, 얘기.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시켜야 됩니다. 반드시 지, 지금부터 시켜야 돼요. 우리가 기도, 기도하는 거 그냥 하는 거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진짜 삼 미터로 주시면 아, 삽으로 내가 길을 낼게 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싹 없어져 버립니다. 정말 이 영적, 영적 노마를 반드시 살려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뭡니까? 이삼칠 치유 서밋입니다. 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한 진짜 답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이 예, 다민족 만나면요, 완벽한 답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병든 자 만나면 완전한 답을 줄 수 있어야 돼요. 완벽한 답을 줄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진짜 그렇거든요. 이게 특별한 지식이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은 메시지, 메세지 가지고요, 다민족 생각해 보세요. 완벽한 답 줄 수 있다니까요. 저는 이번에, 이번 주간에요, 이렇게 그 조선, 조선족 성도님 이렇게 장례를 치렀는데요. 영길수 제가 복음 전한 이, 저, 이 집사님 동생이더라고요. 에, 진짜 안타까웠거든요. 세상에 이럴 수가 있을까? 예. 아니, 죽은 다음에 연락, 연결해 주면 뭐예요? 뭐 돼요? 죽은 다음에. 폐암으로 이 년 반을 그냥 고통당한, 바로 내 옆에 있었는데, 이게 진짜 더 보통, 보통 안타까운 일이 아니에요. 완벽하게 답 줄 수 있거든요. 완벽하게. 근데 우리가 그냥 생으로 데려다가 막 그냥, 우리가 이제 시설이 되면, 이제 시스템이 되면 뭐 생으로 누구든지 데려다가 막 해버리면 되는데, 아직 시스템이 안 돼 있으니까 도와주려면은 그 사람이 지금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식은 죽 먹기요. 그런 사람은 도와주는 거 식은 죽 먹기라니까, 가서. 그리고 여러분 렘넌트 만나면요, 개인적으로 딱 만나, 만나면요, 완벽한 답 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이삼칠 치유 서밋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이십사 시 기도하는 게 뭡니까? 삼 시스템 성전이잖아요. 이거 하기 위해서 이십사 시, 이십사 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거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요, 오늘의 노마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의 노마가 뭡니까?
에, 그때 당시에는 그 로마가 이제 세계를 움직이는 강대국이었고요. 전 세계 영적 문제를, 영적 문제와 재앙을 일으키는 우상 신전과 흑암 문화를 퍼뜨린 거예요. 근데 그때 로마가 이제 강대국이었고 완전 이 영적 문제를 가지고 그렇게 퍼뜨린 겁니다. 그런데 이, 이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은요, 로마 속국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때 로마 속국이었잖아요. 그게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요. 왜 하필이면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느냐, 너희, 너희는 나를 누구나 이 질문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했을까요? 가이사랴 빌립보, 왜, 왜 거기서 했을까요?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어, 가이사는 로마 황제고 빌립은 이제 그 분봉왕, 그 작은 이스라엘 나라에 전부 다 분리해가지고 왕이 다 몇 명, 몇 명씩 있어요. 네 명씩 이렇게. 그, 그 분봉왕 헤롯 아들이 바로 예, 빌립이에요. 그 빌립이 왕이 돼가지고 가이사 황제한테 아부하려고 가이사 황제 이름 붙이고 지 이름 붙여가지고 지, 그 지역 이제 거리 이름을 이렇게 지은 거예요. 그 지역에 와가지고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냐 물어봤어요. 엘리야, 이 세례 요한 같다, 엘리야 같다, 예레미야 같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같다 그렇게 대답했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복음 놓쳐가지고 너희들이 이리 지금 속국이 돼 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거든요, 예수님이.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깜짝 놀라셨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걸 네게 아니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주노니 땅에서 무엇이든지 이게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무엇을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로마를 놓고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요. 초대교회가 이걸 딱 알고요. 이걸 알아서 초대교회가 이걸 알고 보좌의 축복을 딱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해서 이 시공간 초월해가지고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축복을 누린 거예요. 이 축복 실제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제로 누리셔야 돼요.
거의 이제 우리가 선교를 갈 필요가 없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거의 이제 선교를 갈 필요 없이 완전히 그냥 우리 이제 지금 우리 지금 교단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교회, 교회 질라면은 음 이제 참고해야 돼요. 무조건 이제 뭐 아무 쓸모없는 성전 내버릴 수 있어요. 진짜로. 이제 이삼칠에 저 이삼칠 이, 여기 이 세 가지에 딱 맞게끔 지어야 돼요. 이삼칠 치유 서밋에. 그래서 어, 어, 사탄이요, 사탄이 역사하는 영적 세계는 시공간을 초월해가지고 크고 강하기 때문에요. 오늘의 노마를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라. 그러면 바울 보세요. 바울은 영적인 사실을 진짜 알았기 때문에 실제로 노마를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시, 실제로 기도했어. 바울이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아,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요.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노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직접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바울아 담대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풍랑 만나가지고 로마 가다가 풍랑 만난 바울을, 바울, 바울에게요. 주의 사자를 동원하셔가지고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여러분의 땅끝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노마는 어디예요? 에, 나의 땅끝이요. 에, 나의 개인화가 될 수 있어요. 나의 개인화. 진짜 나의 노, 이, 나의 노마가 나의 개인화가 될 수 있다니까요. 내가 개인화 되면 다 돼버려요. 내가 이제 개인화 되지요. 그러면요, 세계화 돼요. 세계화 되면요, 복음화 됩니다.
땅끝이 여길 수 있어요. 죽어도 안, 안, 안 되는데 여기, 여기 이게 돼버리면 셋째 하늘 축복 누릴 수 있잖아요. 영적 서밋으로 갈 수 있잖아요. 보좌의 축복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로마를 향해 무엇을 증거해야 되냐? 뭘 증거해야 됩니까? 인간의 근본 문제인 이제 저주와 지옥과 사탄의 문제를 해결하는 언약을 딱 전달해야 됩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 이, 이 언약을 딱 전달해야 돼요. 다른 거 전달, 전달할 필요 없습니다. 이 언약만 전달하면 돼요. 이 근본 문제, 이 언약이 무슨 언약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요. 오직 그리스도만 전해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만 전달해라. 에, 왜 그렇습니까? 아, 인간은 오직 그리스도로만 지옥과 저주와 사탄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요. 다, 다른 것으로 벗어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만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내신 참 선지자의 일하신 직분이에요. 그렇죠? 예수님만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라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 떠난 우리 죄와 저주에 빠진 우리 인간을 해방하신 참 제사장이 일하신 직분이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 나타나신, 나타나신 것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니라. 우리의 원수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우리를 끝까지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 네, 끝까지. 우리 그 끝까지 무너뜨리면 끝까지 해버리면 돼요. 음, 끝까지 해버리면 돼. 끝까지 무너뜨린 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신 참된 왕이 되신 그 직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이게 되어지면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죠. 아, 이, 이때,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복음 전, 전해 보셨습니까? 복음 딱 이 복음, 복음 전했는데 이 사람이 복음 너무 잘 받아. 지난주 어떤 교수가 복음 받는데 너무 잘 받아가지고 옆에서 이게 듣는 사람이 사, 사모, 사모님 뭐라 하냐면, 아유, 저렇게 다 차근차근 알아들으면서 저렇게 복음을 야, 이렇게 받는다면서. 복음 딱 이 복음 전 복음 전하는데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데 잘 받음 잘 받고 나면요, 여러분 영, 영적 상태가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가 완전히 싹 바뀌어 버려요. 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만 전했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성령께서 역사해 버린다. 성령의, 성령의 능력을 체험해 버린 거예요. 말씀 성취잖아요. 장례식 가서도 또 복음 전하고. 그래서 어, 현실 세계의 재앙을 막는, 막는 길, 길은요, 전도 선교밖에 없다. 그리고 미래 세계의 재앙을 막는 길도 렘넌트 운동밖에 없다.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복음, 로마 복음화의 제자를, 제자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세계 복음화의 제자를 지금도 찾고 계신다. 지금도. 어떤 제자입니까? 이면 계약이 확실한 제자. 아, 이면 계약이 확실한 제자여야 돼요. 근데 이면 계약이 언제 나온다 했습니까? 물론 이제 언약 속에서 나오지만은 반드시 이 헌금 계획 속에서 나온다 그랬죠. 헌금 계획 속에서. 그래서 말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되는 거 아닙니다. 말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더 이 뭐 이 사랑하는 자, 수고하는 자, 친척 같은 자, 인정받는 자 쭉 나오죠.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 말로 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에, 말로 목을 내놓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목숨 걸어버렸다 이런 사람들. 그 마, 이 말로 나는 생명 걸어버렸다 그러면서 헌금은 전혀 안 한 사람이 있어요. 어, 이, 이게 물질이 제이의 생명이거든요. 그렇죠? 물질이 제이의 생명이라니까. 이제 생명 걸어봤다 그 말은 이제 헌금, 이제 생명 걸었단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옛날에 뭐 옛날엔 죽었지만 지금은 누가 안 죽이니까, 누가 죽, 죽, 죽일 사람도 없으니까 생명 걸었단 말이 그냥 올인해버린 거예요, 그냥. 그게 생명 걸은 거예요. 이제 진짜 이렇게 헌금은 거의 안 하는 분인데 막 목, 이게 난 생명 걸어버렸다 이러면 그건 안 맞는 말이죠. 생명이 돈이라니까. 제, 이, 이 물질이 제이의 생명이라니까. 그래서 사단이 잘 압니다. 사단이 아무데나 무릎 꿇는 게 아니고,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이런 사람한테 사단이 무릎 꿇어버려요. 아무데나 무릎 꿇는 게 사단이. 딱 이런 사람한테 사단 무릎 꿇어버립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 사단하고 말씀 포럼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한번 대결해보자. 얼마나 말씀을 잘하더니 사단이 져버렸어. 그러면 기도 대결 한번 해보자 하네. 기도를 얼마나 잘하니 사단이. 기도도 져버렸어. 헌금 한번 내보자 이러니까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헌금 내보니까. 우리 교회도요. 제가 참 이렇게 편안하게 헌금 그 설교를 할 수 있다니 참 제가 믿음이 많이 자랐어요. 옛날에 내 자신이 눌려가지고 하나님도 아니면서 그냥 성경에 나오면 그대로 해야 되거든. 넘어가 버려 그냥. 아, 한 장 넘어가 버리자. 헌금, 헌금, 헌금 얘기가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그냥 넘어가 버렸다니까. 옛날에. 하나님도 아니면서 그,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헌금 얘기 나올 때는 이 해야, 이 정, 해야 되거든. 이제 그 우리 교회 성도들이 축복을 좀 받겠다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런 믿음이 생겼으니까. 옛날에 그런 믿음이 없었다니까 진짜로.
대한민국에서 제일로 믿음 좋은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 아세요? 수원에, 수원에 계신 분인데요. 우리 그, 우리 옛날 그 전, 전에 그 총회장 했던 목사님 친구예요. 그분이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어떤 만약에 시, 명단 딱 봐가지고 주일날 이제 지나서 딱 이렇게 헌금 명단 봐가지고 십일조 안 낸 사람 있잖아요. 십일조 안 낸 사람 심방을 가요. 다른 사람 심방 안 가고 십일조 안 낸 사람만 심방을 가. 그리고 말라기 성경 딱 펴놓고 뭐라고 하냐. 나는 도둑놈은 키울 수 없다. 도둑, 도둑질 했다 했으니 도둑놈이니까. 도둑, 도둑, 도둑놈은 키울 수 없다. 다른 교회로 가라. 다른 교회 가. 실제로 그 목사님이, 그, 그 교인들이 적게 모여야 되잖아. 삼천 명이 넘게 모이잖아요. 그 믿음이 진짜 좋은 분이 이분은. 내가 늘 부러워한 목사님이거든요. 난 도저히 그게 안 되더라고. 진짜. 지금도 안 돼. 그렇게 뭐, 네 도둑놈이다. 다른 데로 가라. 이 말이 절대 안 나오더라니까. 그래도 오래 붙어 있으면 깨닫는 날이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지. 다른 교회 가라 소리가 안 나와. 그러니까 그래도, 그래도 이제 믿음이 엄청 제가 자랐어요. 아, 이렇게 편안하게 내가 설교, 헌금 설교를 한다는 게 진짜 꿈도 못 꾸던, 꿈도 못 꾸거든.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교회 그 진짜 없지만은 완전히 올인해본 중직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지 못해요. 그 눈 진짜 사람이 어지간해서 그런 소리 못 하거든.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이제 응답, 응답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너무 확실하잖아요. 우리 방향이 너무 확실하고 진짜 하나님이 축복을 안 주시면 안 될 수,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언약을 딱 잡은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진짜 응답 받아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응답 받으실, 받으려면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강단 메시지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반드시. 정말 말씀을 체험하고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이제 성령의 능력을 실제로 이번 주간에 저는 이, 야, 이 현장에서 그대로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셋째 하늘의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그런 남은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